안녕하세요, 컴드입니다. 오늘 커스텀 해볼 밀리터리 피규어는요, MARSOC Marine Raiders입니다. 마속이라는 이름이 영어 같지 않아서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마속은 Marine Corps Special Operation Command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말로 하면 해병대 특수전 사령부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그냥 Special Force, 특수부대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옛날 그 우드랜드 패턴 비디오를 착용을 많이 해서 마속이라고 하면 그 우드랜드 패턴을 떠올릴 정도로 좀 상징처럼 돼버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 우드랜드 패턴을 입어서 그런지 좀 진짜 남자 부대 같은 느낌이 드는 특수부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MARSOC Marine Raiders에 대해서 좀 깊게 들어가게 되면 역사도 깊은 부대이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이야기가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기회가 될 때 더 자세히 하기로 하고요. 바로 커스텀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정규군을 처음 들어가 보게 되니까 장비가 상당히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1부, 2부로 나누게 됐는데요. 영상 중간중간에 이런 팁들이 들어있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커스텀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태까지 고무로 된 신발만 소개를 하다가 수제화는 지금 처음 소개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수제화를 신겨왔어요. 수제화 신기는 방법에 대한 거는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소개하겠습니다. 이 바디는 댐토회사 초창기 바디인데요. 이렇게 엉덩이 부분에 구멍이 나 있고 이 다리 부분에 이런 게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중고 제품을 샀어요. 이 엉덩이 부분 깎은 거는 엉덩이가 너무 튀어나왔기 때문에 좀 자세나 옷을 입었을 때 핏을 맞춰주기 위해서 엉덩이를 어느 정도 잘라주신 것 같고, 이 다리 같은 경우는 나중에 바디 커스텀 할 때 자세하게 나가기는 할 건데 문풍지 같은 거를 붙여서 허벅지를 좀 두껍게 만든다거나 문풍지를 사용하고 그 위에 스펀지 부분을 손으로 떼어서 제거를 하게 되면 요런 형태의 모양을 하게 되는데, 요렇게 됐을 때의 이 장점은 옷을 입혔을 때 옷의 핏감이나 볼륨감을 잡을 때 좀 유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벨트는 완벽하게 채우지 않고 이렇게 자리만 잡아놓는 식으로 해놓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벨트 부분에 이제 holster도 달고 safety lanyard라는 것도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벨트를 풀어야 돼요. 그래서 body에다가 옷을 입힐 수 있을 정도만 자리를 잡아주고 옷을 입혀주겠습니다. 이 엉덩이 부분이 고무라 올라갈 때 조금 걸리는 부분은 있어요. 정말 매번 입혀보는 거지만 사람 옷 입히는 거랑 정말 똑같은 것 같아요. 수제화는 끈이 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옷 안으로 끈이 안 보이게 밀어 넣어 주시면 세팅했을 때 깔끔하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인데요. 식모 작업을 간단하게 해줬어요. 헤드 결속을 해주겠습니다. 크라이 프랙션사에서 나온 이건 lvmbav body armor라고 해요. 마속을 표현할 때 뭐 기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body armor기 때문에 방탄 plate가 들어가는데요. 원래는 앞 뒤로 집어넣어서 등에서 오는 공격도 막고 앞에서 오는 공격도 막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앞에까지 해버리면은 피규어 상태에서는 너무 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는 등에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탄조끼에 파우치들을 달려면 MOLLE라는 부분에다가 결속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이 MOLLE를 결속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뒤집어서 body armor MOLLE 부분에 한번 이렇게 끼게 되면 이쪽도 껴줄게요. 자, 먼저 body armor에 한번 꼈죠. 두 번째로 이제 파우치에 끼면 됩니다. 자, 다음엔 다시 body armor에 한번 껴줍니다. 아마 처음 밀리터리 피규어 하시는 분들은 요 MOLLE 결속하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자, 요번 기회에 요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다 채우게 되면 다 온 건데요. 요 나머지 긴 부분은 마지막으로 파우치에 꼈으니까 body armor 쪽에다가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끼워 놓고 마무리 하시면 MOLLE 결속이 튼튼하게 됐죠. 자, 그럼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결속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우치 몰리결속은 고요. 방탄조끼를 넣어줄게요. 방탄조끼는 요 밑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holster를 벨트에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body armor 이쪽 부분에는 지혈대를 달아줄게요. 이렇게. 자, 지혈대를 고정하기 위한 고무줄은 이렇게 핀셋으로 끝을 잡아준 다음에요, 이 구멍 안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위쪽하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공간이 생기죠. 이 공간으로 지혈대 윗부분, 아랫부분을 넣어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방법으로는 요 윗부분을 고정시키다가 당기다 보면 밑에 쪽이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봉 같은 거를 요 아랫부분에다가 임시로 껴 놓은 다음에 여기를 아무리 잡아당겨도 요 면봉 때문에 이게 빠져나갈 일이 없거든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볼게요. 윗부분 집어넣고 위아래 껴서 이렇게 지혈대를 고정을 해줬고요. 만약에 요 고무줄이 없으시거나 뭐 임시로 쓸 고무줄 같은 게 필요하시다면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 요런 밴딩이 있어요. 미용용품 파는 그쪽에 가시면 요런 밴딩을 팔거든요. 반짝이가 조금 들어가 있기는 한데 임시적으로 사용하기엔 나쁘지 않습니다. 블레이드 안테나라고 해서 요 라디오에다가 직접 이렇게 연결을 해줘도 되는데, 이렇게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따로 좀 본인이 편한 그 위치에다가 달 수 있는 그런 방식도 있거든요. 이 body armor 뒤쪽 여기에다가 이제 고정을 해줄 건데요. 요 안쪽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MOLLE 밴드 부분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으로 블레이드 안테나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고정하는 게 조금 힘들어서 바디에다 입히면서 계속해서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인내를 가지시고 세팅을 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일단 세팅을 해 줬는데요. 아까 보여드렸었던 그 mag 파우치 있잖아요. 탄창 넣는 파우치. 이게 실제 장비로 봤을 때는 요만큼의 벨크로 가지고도 잘 결속이 이렇게 잘 될 텐데, 이게 아무래도 12인치로 축소를 하다 보니까 요 작은 면적의 요 벨크로 갖고는 이렇게 결속이 잘 되지 않는 요런 상황이 좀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자꾸 풀리죠. 그래서 대처 방안으로는 요 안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결속을 할 수 있게 해 주겠습니다. 이따가 이쪽에 탄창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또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는 부분은 계속해서 보수해 가면서 장비를 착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